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박현철입니다. 제가 유튜브 크리에이터 강좌를 들으면서 이렇게 뭐 동영상을 제작하려고 여러 가지 주제를 많이 찾아봤는데 딱히 제가 이제 한 가지 주제를 정해서 하기가 조금 힘들더라고요. 사실은 이제 제 일상적인 모습을 조금 담아보려고 원래 그렇게 계획을 했었는데 오늘 좀 밖에 비도 오고 아무튼 뭐 스케줄이 좀 잘 안 풀려가지고 일단은 오늘은 일단 뭐 제품 리뷰하는 영상 이런 게 유튜브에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그걸 좀 따라서 그런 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. 오늘 또 마침 제가 또 다이소에 <laughs> 들려가지고 이 보풀 제거기라는 걸 하나 구매를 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이 제품을 그냥 뭐 뜯어서 리뷰하는 정도의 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. 네, 오늘 제가 구입한 제품은요, 다이소에서 5,000원 주고 구매한 보풀 제거기고요. 이 제품은 보니까 건전지로 작동을 하는 기계고 AA 건전지 두 개가 들어갑니다. 그래서 뭐 선이 없이 자유롭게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제품 한번 뜯어보면서 어떻게 사용하는지, 저도 뭐 보풀 제거기를 처음 사용해 보기 때문에 한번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뜯어보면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포장은 뭐 이렇게 그냥 박스로 되어 있어요. 다이소에서는 항상 이 실링이 잘 되어 있더라고요. 이렇게 뭐 뜯어보지 못하도록 항상 이렇게 실링이 되어 있는데, 사실 저도 이게 없었으면 아마 안에를 확인하고 아마 샀을 거예요. 왜냐면은 사람 심리가 어차피 이거 내가 살 거니까 안에 한번 확인해 봐야지, 그런 심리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저도 만약 이게 없었으면은 뜯어보고 샀을 테지만, 그런 사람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다이소는 항상 이렇게 실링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보면 자, 별다른, 자, 뜯어보면 이렇게 되고, 구성품은 별다른 게 없어요. 그냥 포장에다가 이렇게 하고요. 일단 외관은 뭐 심플합니다. 그냥 한 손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거. 그리고 보통 저희 세안하는 그 기계랑 비슷하게 생긴 것 같아요. 뭐 어차피 뭐 사용하는 모션이 비슷하기 때문에 뭐 그렇게 그렇겠지만, 보면은 이렇게 앞에 뚜껑이 이렇게 뗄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고요. <laughs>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, 그리고 이렇게 투명 보풀 그 바지라고 할까요? 보풀 껍 투명 보풀 먼지통이 이렇게 달려 있고요. 이렇게 쉽게 탈착이 가능합니다. 아마 이 부분이 칼날 뒷부분으로 이렇게 이쪽에 보풀이 모여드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딸깍 해주면 되는데 이게 생각보다 조금 허술하긴 하네요. 하다가 이렇게 툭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옆에는 여기 보면은 스위치가 이렇게 있습니다. 감도는 그렇게 좋지 않아요. 아주 좀 싼 티가 많이 나는 것 같고, Made in China, 네, 19년 8월 제품이네요. 자, 그리고 여기 앞에 손잡이 앞에 이렇게 레버를 당기면은 이렇게 AAA 건전지 두 개가 들어가는 타입이고, 이거 무게 자체는 가볍습니다. 건전지를 넣으면 또 어떨지 모르겠지만 자체는 가볍고요. 칼날을 한번 볼게요. 칼날은 이렇게 앞에 돌리면은 뺄 수 있게 돼 있는데, 네. 칼날 보이실지 모르겠지만은 조금 약간 엉성한 느낌은 있어요. 이게 소리가 딸그락 딸그락 이렇게 나고 이렇게 단단한 칼날은 아닌 것 같습니다. 보면은 보풀 제거기가 원래 다 이런 건지 모르겠지만은 이렇게 조금 이렇게 옹골찬 느낌은 없어요, 사실은. 이렇게 돼 있고 안에 모터랑 연결되어 있는 거 볼 수 있고요. 다시 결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외관은 이 정도면은 다 본 것 같고, 기능 어떻게 한번 작동되는지 한번 건전지를 넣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건전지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건전지가 제가 새 건전지를 구매를 못했어요. 집에 있는 줄 알았는데 헌 건전지라도 한번 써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걸로 하면 아마 출력이 조금 딸려서 제 기능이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. 일단은 결합을 해서, 자, 조금 바람이 좀 느껴질 정도로 소리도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고요. 근데 확실히 이 버튼이 좀 감도가 안 좋아요. 좀 싼 티가 많이 나고 부드럽지가 않고, 켤 때는 쉽게 켜지는데 끌 때 이게 엄청 슬립이 많아요. 그래서 조금 손톱을 이용해서 좀 세게 이렇게 당겨야 되는 좀 단점이 있네요. 제거가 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사실 이거 산 게 리뷰를 위해서 산 게 아니라 진짜 보풀 제거를 하려고 한번 <laughs> 구매를 했어요. 제 스웨터에 보풀 너무 많아가지고. 자, 마침 또 이렇게 <laughs> 스웨터 보풀이 이렇게 좀 많은 스웨터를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. 이걸 한번 직접 보면서 제거를 해볼까요? 되려나? <clears throat> 이제 제거를 해보겠습니다. 오, 오. 약간 그 면도할 때 그런 느낌이 나긴 하네요. 네. 남자분들 면도할 때 이렇게 털 깎을 때 그 차르르 깎이는 그런 소리가 좀 납니다. 이렇게. 근데 일단 제가 이렇게 들고 해서 제대로 <clears throat> 제거는 안 되는 것 같은데 한번 하는 데까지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건전지가 좀 약해서 잘 약한 것 같아요. 잘 안 되고 있어요. 예. 본격적으로 한번 제거를 해서 보여드릴게요.
일단 상판 쪽에를 한번 제거를 해봤는데요. 이 아래쪽에는 제거를 안 했습니다. 혹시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상판 쪽에는 이렇게 좀 깨끗하게 되진 않았어요. 근데 요 아래쪽이랑 비교를 해보면 그래도 조금 이렇게 아래쪽에는 보풀이 이렇게 있는데 위쪽에는 비슷하네요. <laughs> 아무튼 육안상 조금 제거는 된 상태입니다. 그리고 이게 보시면은 이쪽 그 뒤쪽 먼지 휴지통 쪽에 주황색 보풀이 좀 이렇게 차 있는 걸 볼 수 있고요. 이게 좀 안, 좀 이게 정전기 때문에 이쪽 그 헤드 쪽에 이렇게 조금 보풀이 좀 많이 묻어 나오는 거 볼 수 있어요. 이 정도는 뭐 감수할 수 있을 정도는 되는 것 같고요. 한번 뒤에 먼지통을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게 약간 이 안쪽에 홈이 있어서 이 전체가 다 먼지통이 아니라 요 위에 헤드 쪽 안쪽으로 먼지가 모이는 그런 형태네요. 한 번 정도 하고 이렇게 씻어내면 네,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안쪽에는 아직 좀 잔여 보풀이 많이 남아 있어요. 이 정도. 제가 사용해 보니까 뭐 썩 잘 되진 않지만 뭐 이 정도면은 뭐 일상생활에서 사용할 정도는 되겠다. 보풀이 엄청 많이 일어났을 때는 한 번 정도는 사용할 수 있을 정도는 뭐 될 것 같고, 딱 5,000원짜리 같네요. 네. 5,000원짜리 같고 한철 쓰고 뭐 고장나도 사실은 5,000원 정도면 뭐 세탁소 맡기는 값이나 뭐 비슷할 것 같긴 합니다.
그리고 오늘 제가 이 건전지 자체가 좀 그 헌 건전지를 넣어서 그런지 좀 약한 느낌이 들긴 하는데, 나중에 한번 새 건전지로 해보고 해보면 좀 더 다를 것 같아요. 좀 예, 소리를 들어보면 좀 약한 느낌이 있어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또 그것도 좀 감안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다이소 5,000원짜리 보풀 제거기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